사무실의 기적 의자 푹신한 의자 리뷰로 사무실 혁신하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에 사무실에서 사용하기 시작한 투에스리빙 사무용 푹신한 컴퓨터 의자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의자는 디자인부터 완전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에요. 팔걸이도 있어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고 높이 조절도 가능하답니다. 앉아보니까 정말 푹신하고 메쉬 소재 덕분에 통기성도 좋고요. 장시간 앉아있어도 허리가 편안하게 받쳐줘서 피로감이 덜하더라고요. 그리고 팔걸이가 위로 접혀서 공간 활용도 good good. 바퀴 움직임도 부드럽고 소음이 거의 없어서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 결론적으로 가성비 최고의 의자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 강력 추천합니다. 여러분의 사무 공간에도 완벽하게 어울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SAMMU 컴퓨터 의자를 소개해드릴게요. 요즘 재택근무나 공부하면서 오래 앉아있어야 하잖아요. 이 의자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허리를 확실하게 지지해줘요. 높이 조절도 가능하고 팔걸이는 쉽게 올려다 내릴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답니다. 특히 메쉬 소재 덕분에 통풍이 잘 돼서 여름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바퀴도 부드럽게 움직여서 이동할 때 힘들지 않고 조립도 아주 쉽다는 거. 혼자서 10분이면 끝나요. 가격 대비 퀄리티가 정말 훌륭해서 장시간 앉아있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진짜 이 의자 왜 인기인지 알겠더라고요. 이 게이밍 의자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게임을 좋아하는데 아니 발받침까지 포함된 각도 조절 가능 게이밍 의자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이 의자는 편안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잡은 제품으로 장시간 앉아있어도 피로감이 덜하더라고요. 특히 각도 조절 기능이 대박인데 최대 150도까지 뒤로 젖혀져서 편안하게 쉴 수 있어요. 그리고 수납형 발받침 덕분에 다리를 쭉 뻗고 사용할 수 있죠. 360도 회전과 부드러운 바퀴 덕분에 이동도 자유롭고 디자인까지 세련돼서 사무실이나 게임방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 진짜 이 의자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